교회 다닌다고 말해요. 종교는 기독교라고 어딘가에 표시를 합니다. 심지어 구원받았다고 말하죠. 은혜 받았다고 말을 합니다. 그런데 여전히 옛 습관과 사고방식을 버리지 못했습니다. 승질내죠. 버럭버럭 화를 냅니다. 고래고래 소리를 지릅니다. 자기 말이 맞다고 고집 피우고 주장합니다. 아, 이러지 마세요. 양보하세요. 내려놓으세요. 안 듣습니다. 물론 믿음의 길을 가다 보면 예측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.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닌데 갑자기 눈앞에 어마어마하게 큰 사건이, 사고가 있어요. 맞닥뜨릴 때가 있습니다. 낯선 위험이지요. 그런 일 겪어보지도 않은 것 같은데, 이런 소리 들어본 경험도 없는 것 같은데 낯선 위험입니다. 그런데 그 위험한 길을 지나가야 돼. 선택해야만 합니다. 괜찮습니다. 그 길에 누가 동행하실까요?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줄 믿습니다. 그 위험한 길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만드신 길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오해하시는 게 있어요. 열심히 찬양한다고 하나님이 찾아와 주시는 게 아니에요. 내가 영적으로 막 뜨거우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 아닙니다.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. 큰 소리로 기도해야 그 소리 때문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게 아닙니다. 이게 왜 아닌지 거꾸로 한번 다시 여쭤봅니다. 열심히 찬양 안 하면 하나님이 안 찾아와 주실까요? 영적으로 뜨겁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게 아닙니까? 내가 나약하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내 한계를 느끼고 있을 땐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시는 걸까요? 큰 소리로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못 들으셔가지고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는 걸까요? 아니잖아요. 그럼 결론은 그거예요. 하나님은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